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아이, 그거 빨리 말하지. 권총인데.
바보.
이걸?
들어온다.
어디?
다 잡아봐라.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야, 이거 완전히 씨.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laughs> enemy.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아, 이거 최면 걸리는 것 같아.
Deep in the night, <laughs> looking for the enemy.
야, 재홍 오빠
Deep in the night.
야, 펑고 개꿀이다. <laughs>
재홍 오빠 잘했어.
어? Deep in the night, <laughs> looking for the enemy. 거기지.
시끄럽네 진짜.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뭐야, 알파는 내 팀이야.
You have located a bomb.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저놈의 주둥아리 진짜. 카메라에
<laughs> 소리가 으아. 어딨어?
진보 2층 올라갔어.
봤다. 감이야. 어?
걸렸어, 아스톤.
Located a bomb.
아,
한 명 어딨어? 어? 내 위치?
칼만 쓰는 걸로 이제.
야, 돈을 못 찾는다 진짜.
넌 어딨어? 카메라 내려봐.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뭐야, 이거 어디야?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Deep in the night.
어,
어디야? Deep in the night, looking.
저 인간 이제 못 찾는다. 알파하고 나도 못 찾는다.
야, 알파야, 넌 어디야?
이거 어디냐?
알파 어디야?
아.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enemy.
아, 뭐야.
에이, 지나가주지. 에이, 지나가주지. 아.
알파 어디였어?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폭주적 사고, 폭주적 사고. <laughs>
어딨어?
나 잡아봐라. <laughs>
15 seconds remaining.
오. 소리 누구지?
10 seconds.
닥쳐.
<laughs> 그렇게 못 찾았다고 한다.
5 seconds.
<laughs> 찾았어.
Op 4 eliminated.
1초 남기고.
3초, 아.
아, 그래서 아까 고맙다고 한 거구나.
<laughs>
아니, 왜 움직였어? 아니, 몰랐는데.
멈춰.
<laughs> 자,
The defuser
알았.
Deep in the night.
is now secured.
아니, 느리잖아, 이씨.
망했다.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원래 일단 달려.
<laughs> 도망. 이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어여. 야, 맥크리다 맥크리.
석양이 진다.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어여. 야, 맥크리다 맥크리.
석양이 진다.
You located a bomb.
아, 여기 아까 내가 숨었던 데잖아. 아스터.
아니 근데 다들 왜 밖에 왜 나와?
야, 그거 말하면 어떡해.
바보야.
걱정 마세요. 못 들었어요. 안 들려.
아니, 나 바보네.
<laughs> 나 왜 써? 나 왜 써? 인성이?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좋은 trapdoor 있거든. 밖에 나가면 잠깐 뚫어놔.
오케이, 어린지 알겠다.
넌 또 말하면 어떡해.
그래.
I spotted the enemy.
오잖아.
온다 온다.
Oh yes.
나 못 가. Trapdoor.
Welcome.
Op 4 eliminated.
아, 김민가 좀 아니다. 숨을
근데 진짜 없다. 진짜 너무 아니.
네, 정말 쉽죠.
아니, 알파가 말해갖고 들켰어.
Yes. 아니 아까 님들이 과음 질러가지고 못 들었어요. 진짜 진짜로. 자, 왼쪽 오른쪽 으쓱. 신맵에서 숨바꼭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숨지?
아, 그걸 왜 뚫어? 그걸 뚫어.
<laughs>
아, 그걸 왜 뚫어? 다시 막아. 거기 막아. 제발 막아줘. 고마워. 아, 막아줘.
Trapdoor 어디지?
만두 어디 갔어?
10 seconds to insertion.
나갈 수 있어? 오, 나갈 수 있네. 오.
5 seconds.
아, 그 뭐지, 밖에 나가도 그 플레이어 안 뜨는 그 설정에는 밖에 나가서 숨어도 되겠다.
Bomb location secure.
아, 그래?
<laughs> 아, 맵 구석에 처박혀 있는 거지 이제.
우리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시간 한 30초만 더 늘려도 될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아, 저 닌자 거북이들.
닌자가 어디죠?
온다 온다 온다. 예?
물고기 주제. <laughs>
뭐 칼빵으로 죽여도 돼?
어, 아니.
리볼버로만?
아, 칼빵?
재영 오빠 술래잡기 한다.
술래는 가능하지. 술래는 다 돼.
재홍.
방어 칼빵? 오케이.
뭐야, 왜 카메라를 부실라 그래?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아, 근데 나 찾을 것 같아. 나 진짜 못 찾을 것 같지 않아?
뭐지 이건? 이 trapdoor.
왜 다들 움직여? <laughs> 왜 다 움직여? 델타 2 유일하게 지금 <laughs> 무슨 다람쥐야?
오! <laughs>
야.
야!
<laughs> 깜짝아.
<laughs> 아. 아.
나 절대 못 찾는다. 인정? 어, 인정.
긴장되는 순간이다.
거기 뭐야?
<laughs> 펑복 어디야?
<laughs> 왜 그딴 곳에 있어?
<laughs> 여기 절대 못 찾아. 인정? 어, 인정.
아니, 시스템을 악용하는 건 안 되지.
<laughs> 아니, 이러면 되지, 이런 건. 뭐, 이것도 그냥 맵이야.
뭔데?
두 명은 사무실에서
아니, 어디 있는데?
아, 일단 채널을 옮깁시다.
비비고 있네.
Op 4 located a bomb.
채널 옮기면 말해줄게.
Protect it.
뭐야?
아, 됐어요.
됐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필요 없으면 말고.
오.
닥쳐.
어디야?
<laughs> 개 쫄리지 않았어?
니 1층 가봐.
아, 닥쳐.
<laughs>
가는 심장이야. 재용 오빠 파이팅.
<laughs> 어디야?
15 seconds.
어딨어?
온다.
칼빵 칼빵.
오! <laughs>
Time expires in 10 seconds.
칼빵이 칼빵이 칼빵이.
내 눈앞에 뭐가 지나갔거든, 아까.
5 seconds remaining.
칼빵이 칼빵 칼빵 칼빵. 나가서 칼빵이.
재웅 오빠!
됐다.
Time limit expired.
어딨어? 절대 못 찾아.
아니, 넌 어디 있었어?
그 찾으면 핵이야 진짜 저거.
저 찾으면 얘기야.
나 아까 뛰어내렸을 때 거기 있었어.
<laughs>
네?
그지, 그지.
그럼 지금 보여줘요.
Protect the bomb.
어딘데? 아! 뭐야?
아니 빨피야 쏘지마 쏘지마.
쏘리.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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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야, 어차피 한 방인데 피 조금 까였다고.
팡. 팡.
어딘데?
아, 다 같이 가면 좀, 뭐야.
아, 재밌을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아니면 저기 다 같이 있을래? <laughs>
어디? 야, 이씨.
따라와요.
<laughs>
뭔데?
얘 다 진짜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걸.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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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laughs> 아, 다 거기 숨어 있어 볼까?
비적 비적.
다 거기 있어 볼래요?
떨어졌다.
꺼져.
10 seconds to insertion.
아니, 다 거기 있어 볼래요?
<laughs> 여기 있어봐.
아니, 아, 세 명만 여기 있자, 세 명만.
5 seconds left.
응, 더 있어.
<laughs> 더 있...
여기 찾으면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이제 잡히면 이제 끝난다, 이제.
quadra kill. 아, 근데 너무 많아서 잘 보일 것 같은데.
<laughs>
아, 두 명만 가.
아, 근데
아, 그니까 통화방 오기자 했잖아.
<laughs> 뭐야 저.
상관없어요. 저 춤추고 있네.
아, 총 쏘지 마. 뭐 하는 거야. 아, 두 명만 가, 제발.
<laughs>
여기 내 자리야라고. 두 명만 꺼져.
사랑해요.
<laughs> 뭐래?
달려줘. 재호.
영호 달려?
교보
달려.
달려?
생명.
달려.
달려! 김어디? 어!
아, 너 내 자리 밀지 말고.
아, 깜짝아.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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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아, 뭐야.
어, 네. 도망쳐.
다 들켰네.
2층으로 가, 2층으로 가, 2층으로 가.
아, 재용 오빠 때문에 걸렸어.
이 거기 있어.
<laughs>
2층으로 가, 내가 여기 볼게.
뭐야, 진보 여기?
아, 저 자리 이제 못 쓰잖아.
<laughs>
저기 황금 자리였는데.
뭐야, 누가 나갔어.
야, 뭐 하는 짓이야?
예?
<laughs> 아니, 갈리기 뛰쳐나갔어.
<laughs> 갈리고 어디가?
불 달려.
오, 오,
불 달려.
뭐 어디 갔어?
Trapdoor 뚫어, trapdoor 뚫어. 내려와. <laughs>
어,
밖으로 나가, 밖으로, 밖으로.
살았네.
아, 저거 무슨
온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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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른 데로 옮겨.
공포 게임 그 아오오니 같아, 아오오니.
<laughs>
오,
오, 걸렸어.
걸려서.
오.
다시 올라가서 trapdoor로 떨어져라. 아니, trapdoor 밑에 있으려나 그러면?
그럼 내가.
저 온다. 계단, 계단. 불샤 계단.
어디 갔어?
와!
와! 아, 깜짝이야.
아니, 소리 안 들리냐.
깜짝
아,
뭐하냐.
놀랐어.
와, 깜짝이야.
진보 파이팅.
예.
야, 진보 여기 어디?
아, 여기 아직도 있어. <laughs> 이거 뭐야, 여기.
Op 4 located a bomb.
몇 명이죠? 두 명이지?
Protect it.
버틸까?
와,
잡을까? 잡을까?
진보 2층.
버틸까?
재홍 오빠 놀이.
예?
아니에요.
진보 2층 당구장.
당구장?
몇 점 쳐요?
당구장, 당구장.
진보 1층에 있어. 진보 1층에.
15 seconds left.
어쩌라는 거야?
2층 당구장이라니까?
Time expires in 10 seconds.
당구대 옆에.
없잖아. 당구대 옆에 어디?
5 seconds left.
그걸 믿어?
<laughs>
아이.
아,
You're out of time.
아, 도망치는 거 진짜.
아, 글씨 잡았을 때 개깜짝 놀랐어.
오, 내 바로 뒤에 있어.
진짜 개깜놀했다.
승리!
아,
뒤에 람보르기니.
아, 이 1라운드 때 그 자리 개꿀이었는데. 아.
으쓱?
다 같이 비볐어.
어.
돈 이거 절대 못 찾아.
차고 있나?
30초.
차고 가봐요. 2층 가보고.
여기 있다.
싫으면 안 보이네.
아,
다 찾았네.
했어야지.
칼빵
아, 칼빵
Neutralized.
있어야지.
Successful.
했어야지. 아, <laughs> 칼빵을 했어야지. 올라가면.
<laughs> 어디가, 어디가.
<laughs>
<laughs>
승리!
칼빵을 했어야지.
아무도 내 눈을 피할 수 없다.
아, 진짜.
아, 못 찾는 각이었는데.